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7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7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 7장 9절부터 15절은 7장 1절부터 15절 전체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으로서 특별히 9절로부터 15절에서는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적인 삶 가운데에서 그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함을 강조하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물론 9절 부분은 앞에서 보았던 1절부터 8절까지의 연결 부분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그래서 도둑질, 살인, 간음, 거짓 맹세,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회생활 가운데 그들이 저지르는 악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알에게 분향하고 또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적인 삶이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고 있지 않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우리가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런 죄를 저질렀다라고 하는 그 죄가 드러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10절의 말씀입니다. 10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바알에게 분향하고 또 알지 못하는 다른 신을 따라서 그 신들을 섬기고 뿐만 아니라 일상을 살아가는 삶에서 도둑질, 살인, 간음, 거짓 맹세 등을 밥 먹듯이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와서 성전에 들어와서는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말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매우 직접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내가 예수를 영접했다, 내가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우리는 도둑질도 하고 살인도 하고 간음도 하고 거짓 맹세도 하고 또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따르고 그것에 분향하기까지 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문제야 라고 한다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데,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는 그 현실, 그게 지금 이 유다 백성이 처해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인데 자기가 저지른 죄가 무엇인지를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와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거꾸로 질문을 던지시면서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이렇게 해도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자기 확신 속에 살아가면서 자기의 잘못된 행실을 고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희망이 있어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 잘못을 알기 때문에. 그런데 구절과 같은 나쁜 행위를 하면서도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게 오늘 우리의 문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100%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길과 행위가 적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우리가 엄청나게 발버둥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 부족한 것을 주님이 도우셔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어지는데, 내가 지금 나쁜 짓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 그리고 예수님이 날 용서해 주셔. 예수님이 날 사랑해. 그러면서 자기의 악한 행위를 바꾸지 않는데 우리의 큰 심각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말하기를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냐. 물론 성경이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는 완벽해질 수가 없죠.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가 살아가는 삶의 길 그리고 행위 자체는 선하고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원수에 대해서 우리는 어쨌든 속이 아프더라도 용서해야 되고 원수를 갚을 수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교회 벽면에는 최고의 복수는 사랑이다, 뭐 이런 복수라고 하는 말을 교회가 간판으로 내거는 이런 현실은 엄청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과연 내 행위가 어떤가, 내 길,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인생의 길, 그리고 내가 행하는 행실, 그게 정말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만한가. 시편의 많은 곳에서 노래하는 그 노래의 핵심은 하나님은 의인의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내가 의롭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아예 듣지도 않으면서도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오히려 그가 지금의 행위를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 즉 가증한 일을 계속 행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그저 2000여 년 전에 있었던 어떤 이스라엘의 선지자의 한 사람의 음성으로 듣지 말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어서 정말 내 삶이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죄인의 모습일지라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내 죄를 자복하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예레미야 2장으로부터 지금까지 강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할지라도 내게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용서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오늘 10절처럼 잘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함에도 나는 구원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 어떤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보다는 자기가 지금까지 행했던 가증한 일을 계속하려고 하는 그 현실이 더 큰 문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삶이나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얻었는가를 우리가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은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느냐? 구원을 받는 건요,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임을 자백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가 구원을 이루게 되는 거지, 내가 온전한 어떤 행실을 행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어진다. 그 자체가 교만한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9절과 10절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인가, 지금 구원을 얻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인가를 돌아보고, 만약 우리가 진노의 대상이라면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 죄를 자복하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함에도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시인하고, 그래서 우리의 가증한 모든 일들을 끊어내고 그로 말미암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구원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11절의 말씀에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곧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즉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을 기도하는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생각하지 않고 도둑의 소굴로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요, 똑같은 거예요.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를 볼 때 아주 비아냥거리는 말을 하는데 그 말은 오늘 예레미야 7장 11절에 도둑의 소굴이라고 하는 것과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돈만 알고, 그리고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곳이 이념적으로 편향되어져 있고 뭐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그걸 보셨다는 거죠. 우리가 최근에도 어느 기독교 단체의 대표회장이라는 사람이 아주 이상한 이야기를 해서 또 세상으로부터 기독교가 비난을 받는 겁니다. 그 정도는 사상의 자유가 아니에요. 그거는요, 세상의 질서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을 하는, 근데 그 사람은 이 한 번만이 아니에요. 사회적인 것이나 정치적인 것이나 모든 것에서 문제를 일으켰던 사람인데 아직도 버젓이 그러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의 신앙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라고 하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우리들의 행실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더 커져가는 건 분명해요. 쉽게 얘기해서 종교의 가장 큰 역할은 자정 능력이에요.
어떤 사법적인 어떤 벌을 줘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정하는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울 선생이 어떤 사람과 분쟁이 일어나면 그것을 세상 재판장에 가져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문제를 해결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자율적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전제 속에서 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이 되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자정 능력을 상실했고 그렇게 되어지니까 세상으로부터 오늘 본문의 도둑의 속을, 강도의 속을 이런 것보다 더 큰 누명을 우리가 쓰고 있는 것은 바로 그런 모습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걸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속마음이 주님을 찾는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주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역사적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그 처소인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행했는지 가서 들여다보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보다 너희들이 역사를 한번 더듬어서 내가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내 이름을 두었던 그 실로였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행했는가라고 하는 것. 이것은요, 우리가 열왕기 사무엘상 1장부터 4장에 보면 법궤가 이 실로에 모셔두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고, 그런데 나중에 그 전쟁에서 법궤도 빼앗기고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그 백성을 바르게 인도하지 못했던 그 엘리 제사장 가문이 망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을 때 하나님은 누구나 관계없이 그들의 악을 처벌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정의고 하나님의 공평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우리가 세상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잣대를 갖다 대지 않아요. 똑같은 잣대로 네가 내 백성인데 나쁜 짓을 했으면 너도 똑같이 대접을 받고 처벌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용서를 너무 극대화시켜서 내가 죄를 저질러도 하나님 날 용서하시고 날 살려주셔 라고 해서 악용하고 있는 이 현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은 용서는 하시지만 벌은 주시는 분이에요.
이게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벌도 안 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쳐다보면서 이상한 단체다, 자정 능력을 상실한 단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12절은 하나님은 누구든지 악을 행하는 자들의 그 악에 대해서 가만히 계시지 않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따라서 우리의 행실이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길이 악과 관계가 되어진다면 돌이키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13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이것들 괘씸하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들을 돌아오라고 부르셨지만 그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파수꾼을 세워서 그래서 어떤 위기가 닥쳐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줌으로 그들이 돌아올 수 있게끔 했지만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않고 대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대답하지 않는 거예요. 그 대신에 하나님에게로 돌아가기보다는 세상을 향해 갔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보다는 세상의 말을 듣는데 더 신경을 쓰고 살아왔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법의 질서와는 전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을 사랑하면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 이거는 요한일서 2장에 아주 단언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의 것을 추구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가 어렵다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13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그들을 불렀지만 대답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14절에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다. 즉 실로를 멸망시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의 성전을 파괴하시겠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야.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곳에서 지속적으로 악을 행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비극적인 현상은요, 교회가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거예요. 오늘 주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실로에 행한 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이곳 예루살렘 성전에서 내가 너희를 멸망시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는 하나님의 집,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가 머리이시고 그리스도가 주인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우리의 대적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집, 이 교회 성전을 우리가 도둑의 소굴로 만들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지속적으로 악을 행할 때 그렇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들은 교회니까 괜찮아 뭐 이렇게 얘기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문 닫는 교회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있는 도에서도 폐교회를 신청하는 교회의 숫자가 매 분기마다 한두 군데씩 생겨요. 그건 뭐냐면 교회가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설명하지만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교회에 기대할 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문을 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문을 닫는 교회들의 공통점을 보려고 해야 돼요. 아, 참 안 됐어. 열심히 수고했는데 노력했는데 애썼는데 참 안 됐어. 참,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 거기에 공통점은요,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아요. 사람만 있어요. 사람이 있어서 노력만 해요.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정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던 자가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내가 이제 예수 영접했으니까 됐어가 아니에요. 그때부터 우리가 그 영접한 주님과 함께 온전한 삶을 살아가고 다시 오시는 주님의 재림의 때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야 되는 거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내가 15절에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는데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신다는 거예요. 이 이유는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러도 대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십니까? 그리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답할 그런 확고한 믿음의 대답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도 언제 어떻게 쫓겨날지 우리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그리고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늘 듣고 우리는 그 말씀 안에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런 말에 솔깃하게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들어야 하고 순종해야 할 것이지 우리가 판단해야 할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도 나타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시시비비를 말하게 되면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우리가 이른 새벽부터 부지런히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되므로 우리는 멸망을 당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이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는 특별히 절기 때 또는 때가 돼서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라고 하는, 즉 형식적으로는 대단히 믿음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내 앞에 와서 아주 값비싼 예물을 드리기는 하지만 그러나 내가 부를 때 대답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말을 할 때 듣지 않는 너희들에게 내가 이제 너희를 쫓아내고 내가 실로에게 행했던 것처럼 너희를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도 있지만 그러나 그 축복의 반대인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엄중한 심판의 말씀도 있습니다. 사실 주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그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아주 엄격한 심판의 말씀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듣지도 않고 주님이 불러도 대답도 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는 우리가 쫓겨나게 되어질 것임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기를 결단하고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고 주님의 부르심에 대답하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될 때 우리는 주님의 축복의 백성이 되고 어려운 시대 가운데에서도 보존되어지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분명히 깨달아 우리 모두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